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오카슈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국 축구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중국이 최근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에서 베트남에게 패하며 탈락이 확정된 이후 그 여진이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핵공업그룹은 아르헨티나와 삼 세대 원자로 건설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발표하였는데 축구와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 소식에 갑자기 중국 축구팬들이 떠들썩한 것은 비슷한 시기에 발표된 중국과 아르헨티나 간의 축구학교 설립 계획 때문이었습니다. 아르헨티나 대통령의 방중에 맞춰 관련 내용이 발표될 것으로 알려졌는데 중국 현지에 축구학교를 세워 아르헨티나 코치진이 직접 중국 축구선수를 훈련시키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어떤 계약 관계가 있는지는 아직 정확히 알려지진 않았지만 한 중국 온라인 국제관계 채널에서는 이 두 가지 사건을 엮어 핵기술로 축구학교 바꿔오기, 중국 축구도 구원을 얻게 될 것인가 같은 제목을 달며 관련 소식을 소개하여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해당 소식 반응과 최종 예선 탈락의 허탈함을 웃음으로 승화시키고 있는 중국 네티즌들의 일부 글들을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 매년 선수 열한 명씩 골라 중국 귀화시켜라. 돈 적게 들고 효율이 높아 바로 효과 본다.
선물 안 주면 못 들어간다고.
들어갔어도 경기 못 나가게 함.
경기 나갔어도 패스 안 줌.
패스해줘도 슈팅은 못하게 함. 슈팅해도 자기 팀원한테 막힘. 음...
아르헨티나를 동화시키지 마라. <laughs>
전 세계 정상급 감독 다 불러와도 중국 축구는 못 가르쳐.
리피의 교훈이 아직 부족한 거냐?
뭐든 다 해도 되는데 자원 낭비는 하지 말자.
소용없다. 메시처럼 대단하더라도 국대에 못 들어간다고. 잘하면 못 들어가고 수준 떨어져도 들어가고.
메시 키로는 중국에서 프로팀 못 들어가지.
중국에선 메시는 축구에 적합하지 않은 거임. <laughs>
마누라도 못 얻을 듯.
아르헨티나 수준에 영향 주게 될 거다. 아르헨티나도 아마 월드컵이랑 인연이 없게 될 거임.
아직도 모르겠냐? 남축이 부족한 건 인재랑 좋은 감독이 아니라 여축 아가씨들의 힘든 훈련과 필사적으로 붙는 정신이라고.
필사적 정신은 당연히 없지만 인재랑 감독도 확실히 없다. 몇십 년 동안 헛짓거리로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음. 축구는 그저 게임일 뿐인데 핵발전하고 같이 놓고 얘기가 되냐?
축협이 안 바뀌면 브라질, 아르헨티나, 독일, 포르투갈, 스페인이 같이 덤벼도 안 바뀐다고.
축구왕도 할 말이 없으시겠어. <laughs>
계시죠? 네가 축구를 아냐?
전에도 브라질이 훈련시켜줬잖아.
웃겨 죽어. 계속 속여봐라.
아르헨티나 축협은 아마도 중국 축구를 연고 속세 축구라고 부르는 걸 모르나 보다.
물이 얼마나 깊은지 백 퍼센트 모르지.
베트남한테 지니까 아르헨티나도 못 봐주겠나 보네.
중국과 아르헨티나 모두 핵심 기술을 내놓았습니다. 서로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고 두 프로젝트가 다 성공하길 바랍니다.
축구가 아르헨티나 국력을 높였냐? 핵발전은 탄탄한 중국의 실력이잖아. 축구는 아르헨티나 인민들의 신앙이야.
신이 와도 중국 남자 축구는 못 구해.
아르헨티나도 백날 중국 국대 훈련시켜봤자 수준 비슷하다는 걸 알고 있어서 순위에 영향 줄 리가 없으니까 이런 정을 베푸는 거다. 내 생각에 정부에선 중국 국대한테 자원 낭비 말고 그냥 아르헨티나 보고 다른 거나 선물로 달라고 해야 된다.
전에 브라질 가서 배운 선수들이 돌아와서 어땠는데? 핵심은 프로정신과 필사적인 정신이 없다는 거다. 쟤들 한국이랑 일본 선수들은 경기에서 프로정신으로 죽어라 뛰는데 중국 선수들이 그런 게 있냐?
베트남전 패배 뒤 중국 온라인상에는 어쩌면 조작일지도 모르지만 자신들의 분노를 보여주는 각종 기물파괴 이미지들이 올라오기도 했는데 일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에 뭔 중국 국대를 보고 있냐? 결국 졌잖아. 승질나서 티비도 박살내버렸다. 이번 설은 즐겁지가 않다고. 뭐 때문에?
난 엄마 아빠 방에 있는 거 박살냈다가 설에 요거도 처먹음.
또 티비 새로 바꿀 수 있겠네.
설에 중국 국대를 보는 건 원래 자기 자신을 기분 나쁘게 하는 거잖아.
중국 국대한테 배상하라고 해라. 진짜 사람 감정 상하게 하고 티비까지 상하게 한다고. 으이그.
중국 국대 한 경기 보면 큰 병 알아서 건강 해쳐. 그러니까 그냥 끊어. <laughs>
중국 국대 연봉이 왜 저렇게 높은지 드디어 이유를 알았다.
티비 공장이 일부러 중국 국대한테 지라고 한 건가? 난 십몇 년을 중국 국대 안 봤고 앞으로 이십 년도 안 볼 거다.
형, 이십 년 뒤에도 보지 마. 건강 챙겨야지.
설명 좀 해봐라. 설에 뭐 볼 게 없다고 굳이 축구를 본 거야. 그것도 딴 축구도 아닌 왜 굳이 중국 축구를 본 건데. 티비야 부시면 새로 사면 되지만 승질나서 건강해지면 어쩌려고. 문제 생겼다면 집, 마누라, 애들까지 다 남의 거 된다.
이거 완전 실화임. 생명을 소중히 합시다. 중국 국대를 멀리 하세요.
중국 국대 파워다.
보험회사에 묻고 싶은데요. 앞으로 중국 국대한테 축구 관람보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지금까지 아직도 티비 부시고 있는 거 보면 아마도 팬 된 지 얼마 안 됐을 듯.
너 당한 거야. 티비 팔면 중국 국대한테 수당 생기는 거라 경기 때마다 돈이 막 굴러 들어온다고.
이천이십이 년 티비 판매량이 급증했습니다.
이게 바로 설 기간에 중국 국대를 본 결과다. 피검사 수치도 낮고 혈당도 낮은데 혈압은 오히려 올라갔음.
혈당 낮은 거 좋은 일이네.
이 사진 오늘 아침에 다른 사람이 부부싸움으로 써먹었어.
백 퍼센트 중국 남자 축구 받겠네.
이번 이미지는 오랜 기간 계속 활용되어 온 것으로 보이는데 소변 보는 모습으로 여러 유명 선수들과 중국 남자 국대 선수들의 슈팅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메시는 앞사람을 넘어서고 호날두는 장거리, 호나우딩요는 마구 휘어지며 들어가는, 즐라탄은 오버헤드킥처럼, 벤제마는 변기에 닿지 않았고 마지막으로 중국 남자 선수들은 바지에 소변을 지리고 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건 슈팅이잖아. 중국 국대는 골을 못 넣는 게 아니라 완전 슈팅 자체를 쏘질 못한다고.
전 선수들이 맥주배가 나오셨지. <laughs>
벤제마는 뭐임?
또 뒤집어 쓴 거지.
십사억 인구에서 축구할 줄 아는 사람을 못 찾아내냐? 으이그. 천리마는 늘상 있는 건데 그걸 감별할 수 있는 사람은 자주 있는 게 아니거든.
중국 남자 국대는 기적이 필요하겠네.
아마도 내실 듯.
저것들을 남자라고 하는 건 남자에 대한 모욕이다.
중국 국대가 니들은 주택 대출이나 갚아야 된다고 비웃더라.
쟤들은 국가에 미안하고 남자한테 미안하고 축구한테 미안하다. 중국 국대 욕하면 난 다 좋아요 누른다. 욕을 해도 깨어나질 못하는데 진짜 나라 국자를 모욕하는 거다.
네 급여를 감히 중국 국대랑 비교할 수 있음?
중국 남자 국대는 앉아서 써야지.
완전 생동감 있는 모습이셔.
너도 너무 중국 남측을 높여준 것 같다. 저 위치는 베트남이겠지.
전립선염이야! <laughs> 이번 이미지는 중국 국대를 구할 가장 좋은 방안이라는 제목으로 매년 중국 국대의 큰 패배 뒤 자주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일 번 방안은 중국팀 골문 쪽 경기장을 들어올려 상대가 공격하기 힘들게 만든 것이고 이 번 방안은 상대 골문을 경기장 절반만한 크기로 만들어 골이 들어갈 확률을 높인 것입니다. 삼 번은 그래도 불안할 때 사용하는 방법으로 일 번과 이 번을 합쳐서 더 가능성을 높인 모습입니다.
검증 완료! 삼 번만 가능하고 다른 두 개는 다시 만드세요.
내 생각에 꼭 되진 않을 것 같다. 무조건 상대 골문 안에다 차야만 하니까.
무조건 삼 번 방안이어야만 살릴 수 있다.
공격 방향 바꿀 수 없다는 전제가 있어야지.
일 번 방안으론 중국 국대는 백 퍼센트 못 이겨. 내리막길이라 넘어짐.
삼 번 방안에 상대는 한 명만 출장하면 어쩜 이길 수도 있다.
삼 번 방안도 좀 위험해 보여.
중국 국대는 골키퍼를 적어도 다섯 명은 세워놔야 어쩌면 비길지도 모른다.
저것들 수비하러 돌아가다 죽을까봐 걱정되네.
우리 팀 골문을 농구 링 크기로 바꾸는 걸 건의드립니다.
진짜 웃고 싶다. 십몇억 인구가 축구를 못해.